거울 이야기 육 화 내가 사라진 밤. 아주 낮은 웅웅거리는 소리, 희미한 숨소리. 사람은 누구나 거울 앞에서 하루를 시작한다. 그런데 만약 어느 날 거울에 내가 안 비친다면 넌 어디 있는 걸까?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일 밤 열한 시 오십팔 분 나는 거울 앞에서 사라지기 시작했다. 정확히 말하면 비치지 않기 시작했다. 처음엔 아주 작았다. 눈동자 반사에서 한쪽 눈의 빛깔이 흐릿해졌고 다음 날엔 눈 전체가 흐려졌다. 그 다음은 입, 그 다음은 목. 그리고 오늘 아침 내 거울 속 얼굴엔 아무것도 없었다. 그저 흐릿하게 일그러진 실루엣 하나. 눈도 없고 입도 없고 그저 사람 형상의 빈 껍데기 같았다. 그런데도 그건 내 움직임을 그대로 따라했다. 나처럼 손을 들고 고개를 숙이고 눈을 감는다. 하지만 나는 알았다. 그건 더 이상 내가 아니다. 기록 일 기억의 침식. 나는 하루를 기록하는 습관이 있었다. 작은 메모장에 날짜별로 짧은 일기를 썼다. 그런데 이틀 전부터 내가 쓴 줄 알았던 문장들이 내 말투와 완전히 달랐다. 오늘은 참 조용했어. 지수는 조금 시끄러웠지만 금방 조용해졌지. 지수. 나는 나를 일 인칭으로 쓰지 삼 인칭으로 부르지 않는다. 그 다음 날 페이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거울 안은 정말 평화롭다. 나는 점점 익숙해지고 있다. 지금 이 바깥은 너무 번잡하고 혼란스러워. 조만간 자리를 바꿔야겠다. 그건 내가 쓴 게 아니었다. 하지만 글씨는 분명 내 필체였다. 기록. 이 사진 속에 사라진 나. 내가 마지막으로 찍은 셀카는 배경만 있었다. 나는 없었다. 분명 핸드폰을 들고 거울 앞에서 찍었는데 사진 속에는 텅 빈 욕실과 닫힌 문만 있었다. 나는 핸드폰을 떨어뜨렸다. 손끝이 떨렸다. 내가 보이지 않는다는 건 내가 이 세계에서 지워지고 있다는 뜻이었다. 다음 사진부터는 내가 아닌 누군가가 등장하기 시작했다. 검은 머리, 하얀 얼굴, 그리고 나보다 조금 더 웃고 있는 나. 기록 삼 사진은 연결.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다. 그녀는 전화를 받자마자 말했다. 어제 너랑 통화했잖아. 아니야.
나 어제 하루 종일 방 안에 있었어. 근데 너 목소리 똑같았어. 이제 곧 바뀔 거야 라고 했어. 뭐. 그리고 내가 다음엔 너 차례야 라고 했어. 장난이라기엔 너무 무서웠어. 나는 말을 잇지 못했다. 왜냐면 그건 내 말투가 아니었기 때문이다. 그건 거울 속 그녀의 말투였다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육 일 새벽 두 시 십이 분. 욕실에서 물이 켜졌다. 나는 분명히 혼자였고 욕실 문도 닫혀 있었다. 하지만 문틈 사이로 흐릿한 노랫소리가 들렸다. 반짝이는 별을 따라가면 너도 빛나게 될 거야. 익숙한 멜로디. 어릴 때 내가 엄마랑 부르던 자장가였다. 지수야, 여긴 따뜻하고 편안해. 이제 돌아와. 나는 주저하며 욕실 문을 열었다. 거울 앞에 내가 서 있었다. 하지만 그건 거울 속이 아니었다. 욕실 안, 거울 밖에 내가 있었다. 그 나는 천천히 뒤돌아봤고 아무 말 없이 웃으며 말했다. 넌 거울 안에 있어야 해. 그 순간 내 뒤에서 문이 탁 하고 닫혔다. 나는 돌아봤다. 아무도 없었다. 그리고 다시 거울을 봤다. 이번엔 거울 속에 내가 없었다. 절절 끊기는 정적 심장 박동 소리. 지금 나는 어디에 있는 걸까? 거울 밖에 나는 점점 더 나처럼 행동한다. 친구들도 회사 사람들도 그가 나인 줄 안다. 나는 거울 속에서 매일 아침 그를 바라보며 서 있다. 하지만 그는 이제 날 쳐다보지 않는다. 가끔, 아주 가끔 웃기만 할 뿐이다. 그리고 오늘 그는 이렇게 속삭였다. 내가 너보다 훨씬 잘 살아. 이제 내가 돌아올 일은 없을 거야. 넌 이제 잊혀질 거야. 다음 이야기 칠 화 거울 바깥의 나에서 계속됩니다. 진짜 나는 어디에 있는 걸까? 거울 바깥일까? 안쪽일까? 아니면 둘 다 아닐까?